디모데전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두 손을 드는 사람들, 거룩한 두 손을 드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여러 가지 많은 표현들이 나오지만 성경에서 그래도 가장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순종하는 여성, 순종하는 여성의 모습을 가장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여성들에게 순종을 통해서 성숙하기를 원하세요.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멋진 남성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미 답이 나오죠. 바로 기도하는 남성입니다. 기도하는 남성. 오늘 본문도 남자 성도들에게, 남편들에게 한마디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뭐하기를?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성경에서 가장 멋있는 남자, 남편은요, 기도하는 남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손을 들고, 핸즈라고 그러잖아요. 거룩한 손들을, 두 개밖에 없죠. 두 손을 들고, 거룩한 두 손을 들고 기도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손은요, 깨끗한 손도 아닙니다. 거룩한 손은 남성스러운 묵직한 손도 아닙니다. 거룩한 손은 기도하는 손입니다. 두 손 들고 기도하는 손이 가장 거룩한 손인 줄 믿습니다. 여자 성도들에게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남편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여성들에게는 가장 힘든 일이죠. 남편과 수많은 갈등을 하는 것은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아주 사소한 문제도요, 순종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한평생 살면 살수록 여자분들이 남자들에게 순종하기보다는 이제 남편들이 이제 기가 딱 죽어가지고 <laughs> 하자는 대로 따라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느 가정이나 세상의 부부나 이 교회 안에 있는 부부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나 교회 안에 있는 여자 성도님들은요, 순종을 통해서 남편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순종을 통해서 남편이 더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남성들에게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10분 하는 것을 마치 10년 기도하는 것처럼 느끼는 분들도 있어요. 솔직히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세요. 자유롭게 기도합시다. 자유롭게 기도하고 가세요. 이렇게 하면 남성분들은 단 1분 안에 마치고 일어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어떤 분은 기도는 주로 여자 성도님들이 하는 것으로 여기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기도하는 모임은 여자 성도들이 모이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한국의 새벽 예배에 참석하시는 분들은요, 목회자들을 빼고 나면은 거의 80%가 여자 성도님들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합니다. 물론 금요 기도회라든지 철야 기도회를 보게 되면은 거의 90%가 여자 성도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교회에 와서 예배당에 와서 기도하는 성도들도 여자 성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마치 기도는 여자 성도들이 하는 것처럼 여자 성도들의 전유물처럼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물론 기도하는 여자 성도들이 성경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죠. 한나의 기도. 한나는 기도하는 대표적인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기도하는 남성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 경건한 사람들, 경건한 남성들은 다 기도하는 남성들이었습니다. 기도하는 남자들이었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죠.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끈질기게 기도해요. 의인 50명에서 시작해서 의인 10명까지요. 간절하게 간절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은 얍복 강가에서 밤을 새워서 천사와 씨름해요. 이 천사와 씨름하는 것을 기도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살려달라고 얼마나 간절히 기도해요. 자신의 엉덩이 뼈가 부러져도요, 끝까지 붙잡고 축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사무엘은 이미 보다시피 기도를 쉬는 것을 죄로 여겼어요. 기도하지 않는 것을 죄로 여겼어요. 이게 기도를 정기적으로 하지 않는 것을 큰 죄로 여길 정도로 사무엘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 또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기도문과 찬양의 노래가 시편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기도가 그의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기면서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해요. 자신을 신뢰하고 믿었던 이 신하들이 자기를 배신해버리잖아요. 그러면서 그가 했던 그 기도들 시편에 잘 나와 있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밧세바와 간음하여서 낳은 아들이 막 자라고 있는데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 아들이 죽을 것이라고, 네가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죽을 것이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듣잖아요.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이 아들을 위해서요, 이 어린 아들을 위해서요, 눈물로 기도해요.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금식하며 하나님께서 살려주실까 하고 계속해서 기도해요. 이불을 눈물로 적실 정도로 회개하고 기도해요.
다윗도요, 끈질기게 기도하는 남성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습니다. 금식하셨어요. 또한 습관을 따라 새벽 미명에 들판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바뀔 정도로 간절하게 뜨겁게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사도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3장에 나오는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건은요, 어느 시간대였습니까? 그 시간대가 바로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 기도하러 가는 시간에 이 앉은뱅이를 보고 치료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지금 시간으로 성경에 나와 있는 제3시, 제6시, 제9시 성경에 나온 유대력이거든요. 여기에다 6을 더하면 현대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 9시, 낮 12시, 오후 3시, 이게 이들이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사도들은요, 이 시간에 맞춰서 성전에 가서 기도하거나 집에서 기도하였습니다. 다니엘서를 보게 되면 다니엘도 너희가 믿는 신에게 기도하지 말라고 할 때 다니엘이 창문을 열고 기도하죠. 하루에 몇 번 기도했다고 그래요? 3번 기도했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9시, 12시, 3시였어요. 바로 오후 3시에 기도하는 시간에 앉은뱅이를 고친 것이었습니다. 또한 베드로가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온갖 짐승이 있는 보자기를 보잖아요. 옥상에서. 이 환상 중에 보잖아요. 그 시간이 6시였잖아요. 낮 12시인 거예요. 낮 12시에 옥상에서 기도하다가 존 거예요. 졸 때 이 환상을 본 거예요. 이 환상을 보는 시간도 언제였어요? 바로 기도하는 시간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아시아 선교를 끝내고 난 다음에 유럽 선교를 가죠. 유럽의 그리스 지역의 빌립보 지역을 가게 돼요. 처음 가니까 얼마나 낯설어요. 첫 도시가 빌립보였는데 빌립보에 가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되죠. 이 루디아를 어떻게 만나게 됩니까? 사도행전 16장을 보게 되면 기도할 곳을 찾다가 만나요. 사도 바울도 가면은 기도할 곳을 찾아가는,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본 예로 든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보게 되면요, 아브람도 야곱도 사무엘도 다니엘도 다윗도 예수님도 베드로도 요한도 사도 바울도요, 기도하는 남성이었어요. 경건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진정으로 경건한 사람은 누굽니까? 기도하는 남성이에요. 거룩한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남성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거죠. 성경에 나와 있는 남성의 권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기도에 있는 것입니다. 남성이라는 위상, 남편이라는 권위가 아니라, 높은 자리에 있는 자리가 아니라 기도하는 것에 남성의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 권위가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해 봤는데, 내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내에게 말하면 찌도 먹히지 않은 소리 하지 마, 이렇게 말하죠. 네가 아무리 생각해봤자 거기서 거기지, <laughs> 이런 생각을 만들거든요.
근데 내가 한 달 동안 집중해서 기도해 봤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아내들은 어떻게 해요? 신중하게 생각하죠. 물론 기도하지 않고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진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다 그러면 아내들도요, 기쁨으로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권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기도에 있는 거예요. 남자의 권위는 기도하는 데 있어요. 어떤 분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도하지 않고도 잘 살아왔는데 내가 지금 기도한다고 뭔가 달라질까? 만약 내가 열심히 기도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볼 텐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 무시와 조롱을 받더라도 기도하세요. 남자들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면 후반전에 인생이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을 쓰기 때문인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기 때문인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은 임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기도하는 남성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기 때문인 거예요. 기도하는 남성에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심어주기 때문인 거예요. 기도하시는 남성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인생의 역전을 사모합니까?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기도하지 않는 남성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남성은 어떤 모습입니까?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꼴불견인 남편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분노와 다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하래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분노와 다툼이 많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연히 어느 다른 교회의 성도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니까는 제가 목사이니까 아마 편하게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편하게 이야기하시면서 교회에서 다투고 싸웠던 이야기를 무용담처럼 저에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마치 그 교회에서 대단한 자리에 있는 사람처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권위가 교회에서 다투고 이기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시니까 좀 마음이 좀 씁쓸했습니다. 분노, 이 화를 내는 것은요, 의사표현의 대표적인 방식이죠. 분노는요, 감정이라기보다는 의사표현이에요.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사람들에게 화를 내죠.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언제 여러분 화내세요? 내 뜻대로 하지 않는 자녀를 향해서 화내죠. 내 뜻대로 해주지 않는 아내를 향해서 욱하고 소리 지르죠. 내 뜻대로 해주지 않는 남편을 향해서 화를 내지 않아요? 화를 내는 것은요, 내 뜻대로 해달라는 거예요. 강압적으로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뜻을 따르라는 어떤 강압적인 표현인 거죠. 다툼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싸웁니까? 갈등이 있기 때문인 거죠. 왜 갈등이 있습니까? 의견과 생각이 다르기 때문인 거예요. 내 생각을 양보하고 타협을 보고자 할 때는 다툼이 생기지 않아요. 언제 다툼이 생겨요? 내 뜻을 반드시 관철하고자 할 때 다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는 어떻습니까? 기도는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의 모습이 잘 나타나잖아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게 기도인 거예요.
이게 기도의 본질인 것입니다. 기도는 일종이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항복하는 거예요. 이 항복하는 표현을 어떻게 쓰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요, 두 손을 드는 거예요. 두 손을 드는 것이 항복인 거예요. 항복하고 나가는 거예요. 두 손을 드는 것이 거룩한 항복인 거죠. 오늘 본문은 다툼을 내지 말고 싸우지 말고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아버지들이여 남편들이여 항복하라는 거예요. 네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다툼이라든가 화를 내지 말고 하나님께 항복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님들이요, 저는 알아요. 왜 자녀들에게 이렇게 화를 내고 말하는지. 왜 그렇죠? 잘 되기를 원하는 거죠. 잘 되라고, 잘 되라고 화를 내요. 잘 되라고 분노를 해요. 그런데 그 잘 되는 것이 뭐죠? 아버지의 생각이죠. 아버지의 생각이 어머니의 생각일 때가 참 많아요. 내 생각대로 잘 되라고 내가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들은 자녀들이 우리 가정이 잘 되기를 원해요. 책임감이 되게 강해요. 근데요, 책임감 때문에요, 우리 자녀들에게, 아내에게 상처를 줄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너 두 손 들고 기도해라. 네가 생각하는 축복, 네가 원하는 잘됨이 아니라 두 손 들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이 너희의 자녀 안에, 너희 가정 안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렇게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는 아버지가요, 자녀들의 인생을 바꾸고요, 가정의 인생을 바꾸고요, 교회를 바꾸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지난주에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인생은 뜻대로 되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뜻대로 된 적 있나요? 마음 작정한 대로 된 것이 있나요? 안 되잖아요. 왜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의롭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완전하십니다. 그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무엇입니까? 세상 이렇게 뉴스 잠깐 보면은 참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우리가 가질 수 없는, 우리가 만질 수 없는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 다 싸우더라고요. 자식들끼리 싸우더라고요. 형제들끼리 싸우더라고요. 돈이 최고의 선물 아니에요, 자녀들에게. 오히려 분쟁의 씨앗이 되는 것은 얼마나 우리 세상 뉴스를 통해서 보지 않습니까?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예요. 아버지가 정말로 자녀들을 사랑하고 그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한다면 아버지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기도예요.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 콩고스 레이크 하면 오리들이, 백조들도 많지만 오리들도 있어요. 새끼를 낳아가지고 걸어가는 모습 보면 이 새끼들 뒤뚱뒤뚱 걷더라고요. <laughs> 뒤뚱뒤뚱. 야, 어떻게 저렇게 걷지? 유전적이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심리학에서 배운 거 각인이라고 그러죠. 눈을 딱 뜨는 순간 뭘 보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뒤뚱뒤뚱 걷는 폼을 보고 애들도 그렇게 걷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의 교육은 무엇일까? 보여주는 거예요. 잔소리하면 애들 듣지 않아요. 근데요, 부모들이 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봐요. 엄마가 기도를 소중히 여겨서 기도하잖아요. 아, 어머니의 인생에 가장 소중한 것은 기도였구나. 아버지가요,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요, 아버지의 인생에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을 돌파하는 힘은 기도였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늙으면 어디 갈까요? 주로 미국에서 주로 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양로원 가죠. 아, 참 씁쓸하지만 양로원 가요. 저희 양로원 가서 이렇게 어르신을 보면은 그런 말씀 자주 하세요. 죽지 못해서 산다. 죽기를 기다린다. 그 말 들으면 저도 마음이 씁쓸하더라고요. 근데요, 그 나이가 들어도요, 몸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해도요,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기 위해서 산다. 너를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시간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세요. 자녀들이 오면, 아니 아버지가 어머니가 하는 말이, 야, 나 죽지 못해서 산다 <laughs> 이러면 무거워요. 와도 마음이 무거워요. 다시 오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근데 아버님이 어머님이 양로원에 있으면서 그 좁은 공간 안에 한정된 자리에 있으면서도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이 기도원에 와서 기도한다. <laughs> 그렇잖아요. 나는 기도의 동굴에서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산다. 이러면 어떨까요? 힘들고 어려우면 자녀들이 자주 와요. 아빠 좀 기도 좀 해줘. 엄마 좀 기도 좀 해줘. 그게 복인 거예요. 인생의 후반전에 자녀들이 여러분에게 가까이 오기를 원하십니까? 기도하는 아버지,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요? 이 기도하라고 그러면 무슨 기도를 해야 되는가 항상 늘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우리는 평상시에 쓰질 않아요. 최고의 무기를 가지고 있는데도 우리는 그 무기를 쓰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기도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뭡니까? 그렇죠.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이 얼마나 귀한 기도인지를 몰라요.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기도해야 돼요? 초대교회 전통에 따르면 좋죠. 다니엘은 하루에 3번 기도했잖아요. 오전 9시, 12시, 3시에 기도했어요. 베드로와 요한도요, 아침 9시, 12시, 오후 3시에 기도하였습니다. 이게 공교롭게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관련이 있어요. 공교롭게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관련돼 있어요. 예수님께서요, 언제 십자가에 달리셨죠?
예수님께서 언제 운명하셨죠? 6시간 걸렸어요. 6시간 걸렸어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15장 25절 말씀 보게 되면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3시. 이대력을 말하거든요. 여기다 6을 더하면 몇 시죠? 9시. 아침 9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이신 거예요. 그리고 어둠이 왔습니다. 몇 시에 왔을까요? 33절 말씀 보게 되면 제6시가 되면 6을 더하면 12시. 낮 12시에 온 땅이 어둠이 임하여 9시까지 계속되었다는 3시간 동안 어둠이 임한 거예요. 예수님 몇 시에 운명하셨을까요? 예, 9시. 여기다 6을 더하면 15니까 오후 3시를 말한 겁니다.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시간으로 하면 오후 3시에 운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전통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3번 기도했대요. 아침 9시, 12시, 3시에 기도한 거예요. 이것을 디다케라는 책이 있습니다. 디다케는 원래는 성경에 이걸 넣느냐 안 넣느냐, 정경으로 넣느냐 안 넣느냐 할 정도로 오래된 책이에요. 디다케는 약 AD 100년경에 얼마 되지도 않아요. 여기 내용들이 거의 우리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다 있어요. 이 디다케에 나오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하루에 3번 기도할지니라. 뭘로요? 주기도문으로. 하루에 3번 기도할지니라 하면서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우리 현대교회 성도들이요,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그 살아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규칙적으로 꾸준히 기도하는 거예요. 규칙적으로 꾸준히 기도하는 건 뭘까요? 초대교회 전통을 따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전 9시, 12시, 3시에요. 뭘로 기도하는 거예요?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해보세요. 얼마나 거기에 풍성한 내용이 있는지 몰라요. 내가 9시에서 일하고 있는데 속으로 해도 되잖아요. 주기도문 속으로 해도 되잖아요. 내가 하고 있는데 손을 들고 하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손을 들고 해야 되는데 애매모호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저도 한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손 들었는데 내리는 순간 제가 깨달았어요. 손을 딱 들고 깍지를 딱 끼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렇게 내려오잖아. 손절전이 머리에 가잖아요. 머리에 뭐가 이루는 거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생각이 임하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내 머리에 임하도록. 내려오잖아요. 어디로 가죠? 일용할 양식. 입에 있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어디에 와 있어요? 심장, 마음. 용서는요, 마음으로 용서해야 되잖아요. 심장에 와 있어요. 그 다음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배잖아요. 여러분들 성경을 보게 되면 배는 욕심, 탐욕 이런 것을 표현하거든요. 악과 시험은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탐욕에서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올리는 거죠. 여러분 혹시나 내가 기도하기 애매합니까? 기지개를 펴세요. 그리고 속으로 기도하세요. 내리세요. 머리와 눈과 입과, 입에 가면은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심장에 내려오면은 용서를 구하고, 배우면 시험과 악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도록 기도하는 거죠. 이것을 하루에 3번씩 해보세요. 얼마나 경건해질까요? 얼마나 거룩한 삶을 살까요? Father's Day이기 때문에 아버님들에게 이 기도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규칙적으로 꾸준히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의 능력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짧게나마 기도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속으로도 그렇게 기도하시고 하루를 기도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게 모든 고난과 모든 역경과 모든 근심을 이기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시편 88편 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눈이 쇠했대요. 우리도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쌓이면 보이는 게 없잖아요. 그때 이 사람이 하는 게 뭐였어요? 여호와여, 내가 매일이요. 매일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거룩한 두 손을 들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매일 매일 기도했다는 거예요. 곤란과 어려움과 역경에서 이겨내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남성, 기도하는 아버지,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작은 것이지만요, 작은 것으로 여기지 마세요. 작은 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찬양은 제가 신학교에 들어갔을 때 머리가 하얗신 교수님께서 항상 강의를 할 때마다 이 찬양을 부르셨어요. 또 신학생들이 또 부르니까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또 목소리와 화음을 넣으니까 너무나 아름답더라고요. 근데 오늘 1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2절에서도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근데 목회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뢰세요. 근심, 걱정, 염려 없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어요? 어머니가 어디 있겠어요? 아뢰세요.
가장 좋은 기도는 주기도문이죠. 그것으로 아뢰세요. 그것으로 기도하세요. 자녀들이 시험에 들었습니까? 악의 위기에 있습니까? 또 경제적으로 어렵습니까? 그게 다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과 영광 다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기도하세요. 1분도 안 걸립니다. 그 기도하세요. 인생 바뀔 것입니다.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마음이 바뀔 것입니다. 미래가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하루에 3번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기도문 하다가 내 마음에 간절한 소원 아뢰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근심 걱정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아버지로서 자녀들 잘 되고 가정이 더 잘 되기를 원하지 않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결국은 그것이 다툼을 일으키고 그것이 화를 내고 분노하고 오히려 가정을 더 힘들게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아버지, 어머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 알지 못한다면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고 하나님의 뜻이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를 시험과 악에서 지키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결단을 하며 기도를 유산으로 남겨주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통하시고 운명하신 것처럼 하루에 아침 9시, 낮 12시, 3시에 주의 십자가의 고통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부활의 영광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도 그 무거운 짐 나에게 맡길 수 없니 그 짐을 맡기는 것이 거룩한 두 손을 들고 항복하듯이 내 뜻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